황금마차 큰 수레 문수보살 지혜식구 선재동자 노절으며 선지식 좌명단에 보현보살 자기실천 웃고 또 울어 그 이름 오십삼 선지식님들이여 지혜자비 사랑 노래 온누리에 범셔라.
자, 오늘 또 안녕들 하십니까? 선재동자가 선지식을 찾아가는 네 번째 길목에 들어섰습니다. 지난번에 그랬죠? 이, 그, 여기에서 남쪽으로 <clears throat> 육십 유순쯤 가면은 능가산으로 가는 길 옆에 한 마을이 있어 이름을 해안이라 하며 그곳에 비구가 있으니 이름은 선주입니다. 그대는 그분에게 가서 또 보살의 행을 물어보십시오. 그랬잖아요. 역시 남쪽으로 갑니다. 육십 유순을 가라. 일 유순이 보통 사람이 하루를 걷는 거리라고 합니다. 그 당시에 인도 사회에서. 그러면 한 두 달을 걸어가야 되는 거리에 선지식이 있죠. 두 달 걷는 것도 그 만만한 일이 아니죠. 걷다가 보면은 뱀도 나타날 거고, 또는 뭐 해, 호랑이도 또 산적도 있을 거고, 상당한 힘을 들여야 된다고 하는 뜻이죠. 두 달을 걸어서 가면은 능가산이라고 하는 산이 있는데 그 옆에 동네에 해안이라고 하는 동네가 있다. 바다 해자 언덕 안자입니다. 역시 바닷가지요. 그래서 아마 이 화엄경이 결집될 때에 이 바다 근처를 배경으로 했지 싶어요. 능가산은 지금 스리랑카가, 스리랑카를 능가라 해요. 랑카. 거기서 능가경을 설했다고 경전에 나오기 때문에 이 아마 인도에서 불교가 쇠퇴할 무렵에 스리랑카나 타일랜드나 미얀마 쪽으로 이 불법이 다른 나라로 전해지는 상황을 아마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그곳에 가면은 해안이라고 이 하는 동네가 있는데 거기에 선주 비구가 산다. 선, 착할 선자, 머물 주자입니다. 아주 착한 사람이라는 뜻이죠. 불법을 배우려면은 우선 마음이 착해야 되죠. 그래서 그쪽에 가서 보살이 어떻게 해야 보살의 행을 깨끗하게 하는가를 물으십시오. 그래서 이 선제 일행이 그 비구에게 발에 예배를 올리고 오른쪽으로 돌고 인사를 하고 이제 떠나서 예, 능가산으로 향합니다.
그때에 선재동자가 선지식의 가르침을 오로지 생각하며 넓은 눈 법문을 오로지 생각하며 부처님의 신통한 힘을 오로지 생각하며 법문의 글길을 오로지 지니며 법바다의 문에 오로지 들어가며 법의 차별을 오로지 생각하며 능가산으로 향하였나니 이다. 이래서 그 내용은 지금까지 선지식을 거쳐오면서 배운 내용들을 낱낱이 기억하면서 또 다른 선지식을 찾아가는 광경입니다. 듣고 생각 안 하면은 소용없어요. 들었던 것을 계속 기억을 하면서 실천을 다짐해 가는 과정을 여러 가지 들은 법문을 생각을 하면서 선주 비구를 찾아갑니다. 그래서 이 그 선주 비구가 있는 곳에 들어갔어요. 가니까 거기에서 아주 보지 못하던 희유한 광경이 벌어집니다. 그곳에서 선주 비구가 사는 곳을 살펴보니 비구가 허공에서 거니는 데 수없는 모든 하늘이 공경하고 둘러있어 온갖 하늘꽃을 흩어이며 하늘 풍류를 지으며 번기와 당기와 비단으로 각각 무수하게 허공에 가득히 고야하였습니다. 이다나 타 아불. 아이고, 해안 동네에 가니까 선주 비구가 사는데, 아, 이분은 땅에 사는 게 아니고 허공에 살아요. 그 공중에 떡 앉아 있는데 하늘나라 모든 신들과 용왕, 긴나라, 간나라, 노래 부르는 천사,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하늘에 꽃을 뿌리고 나팔을 불고 징을 치고 노래를 짓고, 번기와 당기, 이거는 깃대 이름인데요. 우리 장사 지낼 때 보면은 그 좋은 문구를 써서 깃대 달아가지고 가는 그걸 이 번기 또는 당기, 당은 높은 데 아주 이 긴 깃대에 좋은 말씀을 천에 써가지고 그런 것들을 번기, 당기라고 합니다. 그 비단으로 알록달록하게 쓴 깃대를 들고 풍악을 울리고 이래 하는데, 그 고향하는 모습들이 허공에 가득 차서 난리가 났어요. 그러니 말이 그렇지 공중에서 총천연색으로 온갖 이 신들과 용왕들까지 출동해가지고 그렇게 선주 동자에게 공양을 올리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십신, 십주, 십행 정도 이제 어느 정도 수행의 힘이 생겨서 이 물질적인 것에 탐착이 없는 내용을 그린 것 같아요. 이 허공에 앉아서 살 정도로 이 그 오욕락이 주는 그런 욕심, 욕심의 세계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그 모습을 본 여러 이 신들과 이 천룡팔부들이 그렇게 축하의 이 모습을 이 보이고 이 공경하고 노래로서 찬탄을 하는데, 그 대중이 뭐 용왕, 긴나라, 가루라, 마후라가, 아수라왕, 또 이 부사의 수제 나찰왕, 나찰, 사람의 피를 빨아먹고 사는 나찰 귀신이 있죠. 그 귀신, 귀신까지도 그렇게 선주동자를 찬탄을 하고, 야차왕, 부사의 제범천왕, 이러한 무수한 중생들이 선주동자의 그 법력을 이 찬양하는 모습이 나와요. 그래서 그런 모습을 보면서 선재동자가 선주비구에 보살의 길을 묻습니다. <clears throat> 이때에 선재동자가 이러한 일을 보고는 마음이 매우 한이로워. 얼마나 그 고향 올리는 모습이 장엄스러우니까 합장예경하고 이와 같이 말했습니다. 거룩하신 이여, 저는 이미 아뇩다라 삼약 삼보리심을 내었습니다. 그러나 보살이 어떻게 불법을 수행하며 어떻게 불법을 쌓아 모으며 불법을 갖추며 불법을 익히며 불법을 증장하며 불법을 모두 거두며 또 어떻게 불법을 끝까지 마치며 어떻게 불법을 깨끗이 다스리며 어떻게 불법을 매우 깨끗하게 하며 어떻게 불법을 통달하는지를 알지 못합니다. 내가 참 발심을 해서 수행을 한다고 해도 때로는 해이한 생각도 있을 수가 있고 또 분명히 모르는 부분도 있고 한데 끝까지 내 서원이 이루어지도록 그렇게 불법을 지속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이제 이 선주 비구에게 묻습니다. 그러니까 이 선주 비구가 대답을 합니다. 이때에 선주 비구가 선제에게 말하였습니다. 훌륭하고 훌륭하여라 선제동자여, 그대가 이미 아뇩다라 삼약삼보리심을 내었고 선남자여, 그대가 이미 보리심을 내었고 이제 또 마음을 내어 부처님의 법과 일체 지혜의 법과 자연의 법을 묻고 있으니 너무나 기특하고 신기하도다. 이렇게 이제 아주 좋은 음성으로 선재동자를 칭찬을 합니다. 참 어려운 시대에 부처님 법을 배우려고 마음을 냈고 또 이 부처님의 법과 일체 지혜의 법과 자연의 법을 또 물으니 그대여 참으로 훌륭하도다. 이러면서 이제 법문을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공부해온 내용을 설명을 해요. 선재동자여, 나는 이미 보살의 걸림없는 해탈의 문을 성취하였으므로 오고 가고 다니고 그칠 적에 수순해서 사유하고 닦고 관찰하여 곧 지혜의 광명을 얻었으니 이름이 구경까지 걸림 없습니다. 이랬어요. 걸림이 없는 부분에서는 상당한 힘을 얻었다는 겁니다. 물질적인 데 대한 속박, 사람에 대한 애착, 명예에 대한 어떤 희구심, 이런 것들로부터 불교를 공부를 해보니까 어느 정도 이제는 걸림이 없는 상태에 왔기 때문에 허공에 산다. 텅 빈 마음으로 산다고 하는 것을 허공에 머문 모습을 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이 지혜의 광명을 얻었으므로 일체 중생의 마음과 행을 아는데 걸림이 없다. 지혜롭게 생각해 보니까 중생들의 마음과 행을 아는데 걸림이 없다. 일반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거나 행동을 하면은 저 사람이 왜 저러는지를 알게 된다는 겁니다. 어머니는 애기들이 울면은 왜 우는지를 압니다. 어느 정도.
누워있는 게 불편해 그러는지, 배가 고파 그러는지, 아픈 데가 있어 그러는지, 우는 소리나 상황을 살펴보면 알아요. 왜 그러냐? 사랑하는 마음이 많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스님들이나 다른 기도를 많이 이렇게 한 사람들은 상대방의 마음을 압니다. 신통이 있어 아는 게 아니고 맑은 마음이 확보가 되면은 힘들고 거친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을 저절로 알게 돼 있지요. 물이 맑으면 자기 모습이 그 물속에 보이듯이 저 사람이 왜 저런 말을 하는지 자기는 감추려고 하지만은 못 감춥니다. 지혜 있는 사람의 눈에는 당장 왜 저러는지 감추고 있는 마음이 드러나요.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지혜 광명을 얻었으므로 중생의 마음과 행을 아는데 걸림이 없다. 그래서 아주 수행을 많이 하고 얼굴이 맑고 눈을 제대로 쳐다보지 못할 정도로 이 맑은 기운을 갖고 있는 어른 스님들 앞에 가면은 공부 못한 사람은 쳐다보도 못해요. 내 마음을 다 아는 것 같고 내가 잘못하고 있는 것을, 그러니까 주눅이 저절로 들지요. 그래서 이 선주 비구가 수행을 해서 얻은 것은 무소장애다. 이 아는데 걸림이 없어요. 무슨 행동이나 무슨 생각을 상대가 하는지 거기에 대해서는 다 아는 지혜를 얻었기 때문에 어떤 일에도 무소장애다, 이렇게 한자로 표현했어요. 장애되는 바가 없다. 다 통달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 자기가 얻은 그 내용을 얘기를 하면서 그 신통한 힘으로 중생을 교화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선남자여. 여기서 늘 선남자만, 선여인이라는 말은 거의 안 나와요. 이것은 그 당시 인도 사회에서도 남성, 남성 우위의 그런 사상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늘 선남자가 나옵니다. 나는 이 신통한 힘을 얻었으므로 허공 중에서 다니고 머물고 앉고 눕기도 하며, 뭐 걸림없이 허공에 가서 뭐 뜬지 안 뜬지 뭐, 뭐 거꾸로 서 있든지 뭐 마음대로 하고 또 숨고 나타나기도 하고 그 참 그런 신통력이 있으면 좋겠죠. 미운 사람, 만나기 곤란한 사람, 돈 빌리러 오는 사람한테는 숨어버리고 떡이나 무슨 좋은 말 할 사람은 오면은 나타나고 그러면 참 좋겠죠. 그런데 이 선주비구는 그런 걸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그러잖아요. 한 몸도 나타내고 여러 몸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아니 나쁜 사람 여러 사람이 뭐 법문들 오면은 여러 사람으로 나타내버리고 <clears throat> 일 대일로 필요하면은 한 사람만 나타내기도 하고 변화가 한없이 심하다. 그 정도로 자유자재하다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그 자신이 수행을 해서 얻은 경계를 이야기를 하고 나서는 이 선남자여, 나는 다만 모든 부처님께 널리 고향하고 중생들을 빨리 성취시키는데 걸림없는 해탈문만을 알거니와 저 모든 보살들은 크게 가, 가엾이 여기는 계행과 바라밀다 계행과 대승의 계행과 보살의 도와 서로 응하는 계행에 대해서 철저하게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분에게 가서 계행에 대해서 물어보십시오. 이렇게 또 얘기를 합니다. 자기는 그렇게 있는데 걸림은 없지만은 보살계라든지 오 개, 십 개라든지 이백오십 개, 삼백사십팔 개, 십중바라밀계 등등 계율에 대해서는 내가 확실하게 모르기 때문에 내가 소개하는 분을 찾아가서 그러한 계행에 대해서 한번 다시 이 신전하고 여쭤보십시오. 그러면서 그 선지식을 또 소개를 합니다. 이쪽에서 지금 여기에서 남방으로 가면은 한 나라가 있으니 이름이 달리비다, 달리비다 나라 이름이요. 그 나라에 자재라는 성이 있고 자유자재 마음대로 되는 성이 있고 그 성 중에 사람이 있는데 이름은 미가장자라고 하는 사람이다. 미가, 유명한 장자입니다. 장자는 불법도 잘 알고 인격도 특출하고 보시도 잘하고 신심도 있고 여러 가지를 갖춘 남자 불자를 장자라고 하는데 그 이름이 미가다. 그대는 그에게 가서 보살이 어떻게 보살의 행을 배우며 보살도를 닦습니까? 라고 물으십시오. 그때에 선재동자는 그의 발에 예배하고 오른쪽으로 돌고 우러르면서 하직하고 물러나면서 선주동자에게 감사의 말씀으로 이렇게 다시 인사를 합니다. 무상 심심미묘법 백천만금 난조우 아금문견 득수이지 원해열애 진시 이리. 무상심심미묘법 위에 없는 깊고 깊은 부처님의 법을 내가 이제야 배우고 또 듣게 되었으니 원해열의 진실이 내가 이 깊은 부처님의 법과 보살의 행을 잘 배워서 원컨대 진실이 잘 알아서 끝없이 끝없이 중생들을 위해서 보살행에 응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는 다른 선지식을 참방하려고 팔천여 명의 대중과 또다시 이 구도의 길을 떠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See you next time, everyone. Okay?